드디어 페낭에 왔습니다. 열한 시에 출발했거든요. 지금 여섯 시 오십사 분이에요. 휴게소 한 번밖에 안 가요. 쿠알라룸푸르에서 안 가면은 관광 터집니다.
Bag.
Oh, only this.
Okay, okay.
Yeah.
You need help? I can help you carry because 五层 walk. I can.
No, no elevator.
Mm,
Ah, really? 우와.
Yeah, here. Ah, okay, okay, okay.
아, 와, thank you.
I put the bag here.
아, terima kasih.
Okay, okay.
감사합니다.
I aircon. Ah, toilet is there. Atas key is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Terima kasih. 말라카에서 페낭까지 여덟 시간 걸렸거든요. 여러분은 비행기 타고 가세요. 말라카에서 쿠알라룸푸르까지 세 시간 버스 타고 거기서 비행기를 타시면 됩니다. 저처럼 여덟 시간을 시간을 버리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요. 웬만하면은 아, 한번 타보세요 이럴 텐데 너무 힘들어. 정말 비효율적이다. 차라리 돈을 쓰고 시간을 아끼세요. 우선은 저에게 맥주를. 와, 너무 맛있다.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밑에 뭐 먹을 데도 있고 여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세요. 네, 엘리베이터가 없는 단점 하나 있고 세탁실도 있고. 아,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드디어 딤섬 맛집을 왔습니다. 후월다인가? 아, 이게 다 예약 중인가 봐. 그래서 아침부터 이렇게 사람이 사람 진짜 많다. 더워 뒤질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냥 택시 탈 거야. 아, 여기 시스템 특이하네요. 이렇게 종이 주고 여기서 딤섬 받아가면 된대요. 오. 와, 쩐다. 제가 시킨 거는 이렇게 시켰습니다. 통이 여섯 개. 미쳤다. 얼마나 맛집이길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일요일 아침부터. 우와. 음, 와, 터진다, 터져. 제가 홍콩에서 먹었던 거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고, 이 새우가 진짜 맛있네요. 고기. 맛있네. 음. 오징어 삶은 거 찍어 먹을 때 있잖아요. 초고추장 같은 느낌. 근데 마늘 맛이 너무 강해. 여기 왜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배불러요, 진짜. 맛있는데 많이 먹으면 물릴 수밖에 없다.
아무것도. 은근히 현금을 안 쓰는 데가 많다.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여기는 츄제티라는 곳입니다. 어우, 두리안 냄새가 아주. 이게 무슨 냄새일까요? 두리안 플러스 좋지 않은 냄새들이 납니다. 음, 마스크를 쓰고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야, 여기 오토바이가 오네 또. 옷도 많이 팔고 골목골목 이렇게 돼 있네. 바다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겁니다. Watermelon 시켰고요. 십삼 링깃이거든요. 한 삼천구백 원? 우와, 진짜 맛있다. 미쳤다. 여기 태국인가요 혹시? 음. 선크림을 사러 왔는데 가격이 한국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이만 이천 원 정도. 사십삼이면은 만 이천구백 원? 칠십 밀리리터짜리가 더 싸네요. 향기가 괜찮네요. 스타벅스를 한번 가봅시다. 여기도 스타벅스가 많이 비싸겠죠? 한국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거의 사천오백 원, 오천 원 하니까 여기는 가격이 어떨지. Can I pay cash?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빨대값을 따로 받네요. 십 점 사구, 빨대가 영 점 이구. 삼천삼백 원? 커피만 하면 벤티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초동집이라고 하는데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Hello, one person. 티 먹어볼게요. 아우, 맛 잘 나오네. 맛있을까? 제발 맛있게. 국물 먼저. 음? 매콤한데? 맛있는데요? 김치가 맛있어야 되거든요. 음, 이 정도면 합격이다. 맛있어요. 김치찌개 너무 맛있어. 아, 아까 그 딤섬 먹었던 게 쑥 내려가. 보라보라 비치에 왔습니다. 여기 약간 라이브 하는 데인가 봐요. 너무 좋다. One tiger please. 아, 분위기 뭐야? Tiger 하나 시켰습니다. 와, 와, 미쳤다. 라이브 최고. 제가 원하던 분위기였습니다. Cheers.
This place is warm and without a care. And the sun begins to shine long. So far, so.
여기 포르투갈 그릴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맞는 건가? 포르투갈 그릴?
Yes.
Can I eat some food? 사장님이 추천해줄 애플이 아닌데? 매운 거 추천해달라고 해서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시켰어요. 우와, 향이 매워요, 향이. 맛있다. 완전 매콤한데요. 내 스타일. 음, 아, 뭐 하나 더 시킬까? 양이 너무 적다. 여기가 street food market이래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그 야시장의 분위기는 조금 다르네요. 분위기 아직 밤이 안 돼서 그런가. 우와.
这个好吃。
오.
We salt also.
베스트.
Very nice, nice, nice. Yeah.
아, 이렇게.
Yeah, like this. Do you like spicy?
어, yes.
Uh, the one, the one very nice.
오케이. <laughs> 이거 봐봐요. 맛있겠죠? 음, 음. 아, 이거는 오징어 같아요. 어, 진짜 맛있다, 그치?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시네. 다음에 뭐 먹지? 끝에 이거 발 있으니까 조심해서 먹어야 돼요. 씹다가 이빨 나가. 벌써 끝났어. 맛있길 바라면서. 오, 냄새 좋아. 간장 소스 같은 느낌? 아, 짜다. 이 소스가 매운지 한번 먹어볼게요. 별로 안 매운데? 쌈장 느낌이. 약간 짜파게티 맛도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맞아? 오늘 바다 보려고 왔고요. 택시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망고 라시, 나시고랭 캄풍 맵게 프라이 이렇게 시켰습니다. 사테 먹으려고 했는데 판다고 하셔가지고 다 sold out대요. 할 게 없어. 너무 심심해 말레이시아. 짱 크죠? 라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크다. 양이 엄청나게 많네요. 음, 맛있다. 음, 약간 망고가 아니라 바나나 같긴 한데 맛이. 아, 너무 맛있다. 감자 엄청 많이 주시지 않았나요? 음, 너무 맛있다. 오, thank you. 쩔어, 쩔어. 제가 몇 개 해달라 그랬거든요. 이번에도 역시 양을 엄청 많이 주네. 음, 음, 역시 매콤한 건 배신하지 않아요. 양 진짜 많다. 음식 실패하면은 하나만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라시도 맛있고 감자도 맛있고. 삼십일 인깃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천육백 원 정도? 바다에 발을 담글 수 있겠네요. 너무 시원할 것 같아. 와, 시원해! 아, 시원하다. 와, 시원해. 해수욕장에서 스타벅스를 <laughs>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다 야외다 보니까 에어컨이 없어요. 선풍기도 잘 안 틀어져 있고 너무 힘들어서 결국에는 실내 스타벅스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되게 뭔가 많네. 아, 안 돼. 기빨리면 안 돼. 벌써 벌써 그러면 안 돼. 드디어 스타벅스를 찾았어요. 아, 여기서 제일 많이 한 말. 심심해, 힘들어, 더워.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러분 정말 제가 오래 돌아다니고 싶은데요. 너무 힘들어요.
네, 에어컨 있겠지? 아, 시원해. 동남아 사람들 어떻게 사는 걸까? 아니, 너무 더워요. 너무, 너무, 너무 더워. 물론 한국도 덥지만 여기도 만만치 않게 덥다. 제가 한국에서는 스타벅스 비싸서 안 가는데 잘 여기서는 아메리카노 십일 링깃이면 먹거든요. 삼천삼백 원. 에어컨이 나오니까 다행이네요. 에어컨 안 나왔어 봐. 나도 여기 안 왔지. 아우 야, 고되다 고돼. 저 멍 좀 때리다가 가려고요. 아, 사실 저녁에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웬만하면 밤에 안 돌아다니려고 하거든요. 아, 네, 하여튼 여기서 조금 쉬다가 갈게요. 스타벅스에 계속 앉아있다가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고 갑니다. 어, 나도 저거 타야지. 랑카위 가서. 재밌겠다.